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출근길에 듣는 보험 이슈의 보험덕후 보타쿠입니다. 오늘은 70% 이상 손상이 돼도 증상 없는 우리 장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바로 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지난번에도 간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포스팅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경희대병원의 김범수 교수 이야기를 좀 전해드릴까 하는데, 간은 침묵의 장기다. 왜냐하면 아파도 아프다고 얘기를 안 하죠. 간의 70% 이상이 손상이 돼도 아프다고 얘기를 안 하고, 완전히 망가져서 정말 제 기능을 못할 때쯤이 되면 병세가 갑자기 나빠지니까 이때서야 우리가 느낀다라는 것이죠. 자, 이러한 질병들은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당연히 조기 검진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내 몸에 암이 있어도 내가 암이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이죠. 제가 강의할 때도 많이 얘기하고 암보험 세일즈 할 때도 가장 많이 얘기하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자, 일단 그 부분은 뭐 오늘의 주제는 아니니까. 그래서 B형이나 C형 간염 보균자들은 고위험군에 이제 속하는 사람들인데, 이런 분들은 6개월마다 검사를 받아야 된다. 이 6개월마다 검사받는 경우는 정부에서 지원을 합니다. 일부 또는 전부를 지원하는데 거의 일부 지원한다라고 해도 본인 부담금이 10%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런 제도가 있다라는 것도 좀 알아두면 좋고요. 그러면 도대체 간암 왜 발생을 하냐? 다 아시다시피 술 때문에. 근데 이 술이 차지하는 비율은 9%고요. B형 간염 바이러스 때문에가 72%, C형 간염 바이러스 때문에 12% 정도 발생을 합니다. 이는 일반인자에 비해서는 각각 100배, 10배 더 많이 발생하는 정도로 정말 위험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B형, C형 간염을 보균한 사람들은 정말 6개월마다 제대로 검사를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실제 간암이 어떻게 발생이 되냐면, 간염 바이러스가 이 간에 침투가 딱 되면은 흉터가 남게 되죠. 우리가 노화가 되는 원인도 똑같습니다. 우리 세포 조직에 뭐 이제 나쁜 것들이 들어오면 얘네와 싸우죠. 싸우면서 점점점 세포가 죽어가는 거죠. 세포도 평생 영원토록 재생할 수 없는 것처럼 이 간염 바이러스가 침투가 되면 간에 흉터가 남기는데, 이 흉터가 계속 계속 생기면서 간이 딱딱해지는 거죠. 그러면 이 다음 단계로는 이행성 결절, 이걸 종괴라고 하는데 이런 게 생기고, 그 다음에 이게 더 악화가 되면 간암으로 진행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음주 문화가 많이 발전돼 있죠. 이걸 발전이라는 단어를 쓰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발전이라는 거는 좋은 쪽에 이렇게 좀 쓰는 단어인 것 같은데, 뭐 술 문화를 무조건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젊은 층에서도 최근에 간암 환자들이 많이 발생하는 이유가 이러한 음주 문화 때문이라고 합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알코올은 9%밖에 안 된다라고 하지만 실제 B형이나 C형 간염 바이러스 보균자들이 술을 마시게 되면 뭐 진짜 급격하게 급격하게 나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분명 간암 발병률을 높이고 있고 또 치료를 힘들게 하는 거겠죠. 자, 간암 수술에 대해서 중요한 부분을 이제 질문과 대답으로 담았는데요. 자, 간 절제하면 간암 치료가 가능하냐? 아, 다 그렇진 않다. 간 절제술은 종양이나 병변이 있는 곳을 일부 잘라내는 수술이기 때문에 간 기능이 지나치게 많이 떨어졌거나 간 견병증. 자, 간 견병증이 있으면요, 간암 발병률은 뭐 1000배 이상 높다라고 합니다. 이런 경우는 간 이식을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하고요. 자, 간 이식 수술 가능하려면 어떤 조건이 맞아야 되냐? 무조건 다 간 이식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슬기로운 의사생활에 보면은 정말 이 간 이식 수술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그립니다. 거기서 이게 얼마나 어려운 거고 가족이라고 해도 함부로 줄 수 있는 게 아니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는데 보통 간암 개수가 3개 이내이고 암 크기가 3에서 5cm 미만일 때 간 이식 수술이 가능하다. 근데 만약에 암이 혈관까지 퍼졌으면은 이런 조건이 맞는다라고 해도 간이식은 금기 상황이다. 그럼 왜 금기 상황이냐? 자, 간이식을 한 후에 예를 들어서 재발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일반적인 재발과 간이식 재발은요, 수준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자, 간이식을 했을 때 재발된다라면 엄청 빨리 심하게 재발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조심해야 된다라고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혈관까지 침범한 경우라면은 먼저 방사선 치료를 통해서 병기를 낮추고 그 다음에 절제 수술 쪽으로 가는 게 더 좋다라고 이렇게 이 교수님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간이 수술 이식 후에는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말 이 수술 후 관리가 수술의 성공률을 좌우할 정도로 매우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자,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요. 갑자기 그러니까 간이식 수술 받은 아버님이 옵니다. 이 아버님이 수치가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버님한테 술 드셨죠 하니까 뭐 결국은 술 먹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분이 그냥 제가 자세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두 딸들한테 간이식을 받은 겁니다. 첫째 딸한테 간이식을 받았는데 술을 먹어서 또 간이식을 둘째 딸한테 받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 의사가 뭐라 그러냐면 나는 당신 이제 더 이상 보지 않겠다.
가족이라도 간이식을 해주는 거는 목숨을 거는 일인데 어떻게 술을 먹을 수 있냐 그랬더니 뭐 친구들이 뭐 권해서 술을 먹었다 그래. 아니 친구들 맞냐, 친구를 죽이는 게 무슨 친구냐고 하면서 그런 이제 그 드라마 내용이 있는데 정말 관리가 엄청나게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 뭐가 제일 중요하냐? 뭐 너무 뻔한 얘기입니다. 골고루 음식을 섭취해서 영양분을 높이고 면역력을 높여야 된다. 즉 이 면역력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막 좋은 음식들을 막 갖다 먹는데 이거 조심해야 된다. 뭐 미나리나 상황버섯 좋다고 하는데 무조건 먹으면 안 되고 오히려 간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조언을 꼭 얻고 해야 된다. 그리고 조기 예방법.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내 몸 안에 암이 있는데 내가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특히 건강한 사람은 급속도로 이 암의 발전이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기검진해라. 고위험군이 아니더라도 40대 이상이라면 일반 건강검진 시 꼭 같이 한 번씩 해라라고 이 교수님 이렇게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조기 발견하면 당연히 완치 가능성이 크고요. 뭐 간이식까지 가지 않아도 되고, 뭐 간이식 받는 게 쉬운 일도 아니고 가족한테 이걸 받는 것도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이러한 병을 키우지 않는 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기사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